자, 안녕하십니까. 양가이브입니다. 자, 오늘은 합판 그리고 방수 시트 붙이는 작업입니다. 이 작업 역시 만만치 않은 작업인데 경사가 심한 관계로 굉장히 애를 먹고 작업을 했습니다. 징크 시공할 부분에 하지 작업해 놓은 곳에 12mm 합판을 붙이고 fascia 부분까지 합판을 다 치고 그 위에 방수 시트를 붙이는 작업입니다. 자, 합판이 다 쳐졌죠. 보통 일반적으로 OSB 합판을 많이들 쓰시는데 저는 OSB 합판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이게 습기 취약하고 직보드 형태이기 때문에 피스를 물고 있는 힘이 일반 합판보다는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징크 클립을 채웠을 때 심한 바람에 날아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절대로 OSB 합판을 쓰지 않습니다. 수입산, 베트남산이나 인도네시아산이지만은 OSB 합판보다는 그래도 힘이 좋습니다. 물고 있는 힘이. 그래서 일반 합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스팔트 싱글이 있을 때랑 모양이 사뭇 다르죠. 예, 집 모양이 조금 변했죠. 예. 없던 fascia가 생기고 합판을 쳐놨을 때는 마음이 늘 불안불안하죠. 비가 오면 안 되니까 합판을 치고 바로 이 방수 시트를 바로 덮습니다. 방수 시트만 덮어놓으면은 여유가 생기죠. 비가 와도 괜찮으니까. 나무 사다리를 별도로 만들어서 현장에서 제작을 해서 사다리를 경사면에 기대고 그걸 밟고 오르락 내리락 작업을 진행을 하는데, 그것도 아랫부분에 받쳐주는 곳이 없기 때문에 그 사다리면 시작되는 부분 끝부분에 각재로 그 피스로 박아놓고 고정시키고 거기에 걸쳐서 사다리를 또 걸치고 이렇게 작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방수 시트가 붙여지고 있습니다. 그나마 쌀쌀한 가을이라 시트를 붙이기에는 굉장히 좋은 환경입니다. 여름 같으면 자기네들끼리 달라붙어 버리면은 못 뗍니다. 붙으면은 바로 버려야 되는 상황이 되는데, 이날도 한낮에 한 장 붙어서 버렸습니다. 잘라내서 버렸는데, 날이 햇빛을 받으면은 자기네들끼리 붙어버립니다. 까만 부분이 서로 맞붙어버리면은 절대로 안 떨어지거든요.
자, 저 밑에 사다리를 받칠 각목을 고정을 시키는 겁니다. 아니면 바로 미끄러져 내려가 버리기 때문에 저렇게 긴 사다리를 걸쳐놓고 뒤로 미끄러지지 않게 피스로 각목을 다시 고정을 해서 그렇게 작업을 진행합니다. 방수 시트는 1m 폭인데 10mm, 100mm, 10cm를 폭이기 때문에 여여 폭이 90이죠. 1m짜리를 10cm 덮어서 시공하니까 한 장이 90폭입니다. 여기에 25개를 제가 10m짜리 25개, 10m짜리 25롤을 주문해서 한 개, 한 롤이 남았습니다. 저기서는 사다리를 두 개를 놓고 하기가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공간이 안 나오기 때문에 반, 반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됩니다. 한 번에 한 롤로 하기는 힘이 듭니다. 자, 경사가 워낙 심하고 아래쪽에는 겨우 그 400 정도밖에 여유가 없이 걸어다니는 공간이 있고 그렇습니다. 실제로 BTR 15 없이 이렇게 작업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작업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일을 잘 안 하려고 그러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위험합니다. 저 나무 사다리가 무슨 힘이 있을까요? 거기에 의지해 가지고 몸 전체를 나무의 사다리에 의지해서 저렇게 작업을 하게 되는데 조심 조심 또 조심해야 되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사다리를 옆으로 옮겨 놓고 나머지 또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아래에 받쳐놓은 각목을 뽑아서 이제 반대편 쪽으로 또 옮겨서 다시 박습니다. 자, 이렇게 위험하기 짝이 없는 현장에서 계속 작업이 진행돼야 되니까
방수 시트를
일이 진도도 안 나가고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이것도 뭐 거의 한 롤 안 되나? 반 롤 남았네, 이것도. 반 롤 정도 남았네.
안전장치 하나 없이 열악한 작업 환경 속에서 작업이 진행되는 만큼 서둘러서는 안 되는 일이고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작업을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합판치고 방수 시트까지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마치고 다음에 이제 징크 시공 하는 영상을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